자, 화광법통의 즉문즉답. 오늘은 사십팔 번에 사람들의 생김새, 행동, 생각은 저마다 다르게 갖고 태어났는데 똑같은 사람인데 왜 다르게 만들어 놨을까요? 자, 이것을 보면은 이 우주라는 것을, 이 우주가 생기고 인간이 생겼는데 인간을 하나의 어떤 절대적인 조물주가 창조하지 않았다는 것이 여기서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누구나 다 다른 마음과, 그러니까 성, 본성을 갖고 있고 성품을 가지고 있고 생김새가 다 틀리다. 그거는 뭐냐면 우주라는 것은 기와 신의 어떤 인연에 따라서 생명이 창조되는데 그것이 모든 사람을 예를 들어 똑같이 만든다면 그것은 사람이 아니고 다 로봇이죠, 로봇. 그러면은 하나의 어떤 조물주가 있다면 그 사람이 다 조정할 수 있다 이거죠, 인간을. 근데 인간은 다 틀려요. 같은 어머니 뱃속에 태어난 형제자매들도 보면은 성격이 틀리단 말이죠. 자, 그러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의 인간, 인간 삶의 비극이면서 또한 인간 삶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인간 삶이 누군가의 조작이 아닌 우주의 인연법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각자가 다 성품이 다 다르다. 근데 우리가 본성이라는 하나의 일대사로 들어가면 같은 것인데, 말하자면 같은 하나에서 인간이 왔는데 왜 이렇게 다르냐? 그것은 바로 우주의 성품이 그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주가 인간을 지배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의 조물주가 인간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 누구나 각자 다 그 조물주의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나와 너가 다 조물주의 일대사를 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왜 우리는 그 인간의 본성, 우주의 본성, 그 성품에 들어가지 못하느냐? 그것을 윤회법이라 하죠. 그러니까 처음에 태어났는데 우리가 태초에 처음이, 처음이 아니고 지금 이 앉아서 여기에서 법을 설하고 있는 화광법통은 오늘 여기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 먼 과거생으로 흘러가면은 수백 생이 있다 이거지. 수백 생, 수천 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생애를 올라가서 처음으로 왔을 때 그때가 지금이 아니고 수없이 많은 생을 우리는 또 윤회를 하면서 알게 모르게 업을 졌다 이거죠. 그러니까 나의 성품을 잃어버린 거죠. 처음으로 이 우주의 어떤 본성하고 일체가 됐던 그때가 아닌 나고 죽고를 반복하면서 나는 자기도 모르게 우리는 업이라는 것이 쌓여서 다른 내가 되었다 이거죠. 그러면은 수행을 통해서 우리가 도달하면은 그 성품까지 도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처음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처음을 안다 해도 다른 사람들은 또 모른단 말이죠. 왜냐하면 다 잊어먹은 거지. 말하자면 기억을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처음 태초가 있다면은 태초에 태어났을 때는 기억이 다 남아 있었는데 계속 여러 생을 살다 보니까 그 과거 생이 자꾸만 잊어먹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현실에 적응하고 적응하면서 또 살게 되다 보니까 과거 생이 다 없어지고 지금이라는 이 현생에서의 삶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탐욕이라는 것이 생기고 그 탐욕으로 인해서 우리는 경쟁을 하고 문명이 만든 이 삶의 길을 따라 가다 보니까 참된 성품이라는 것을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인간의 이 생명이라는 것은 누군가 한 사람이 창조한 것이 아니고 생명 스스로 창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마음일 수 없고 같은 얼굴일 수 없고 같은 몸일 수 없다. 그러나 우리가 본성을 추구하는 하나의 마음 안에서는 분명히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들끼리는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고 같은 행동을 할 수 있다. 근데 그것이 우상화와 절대화로 맹목적인 어떤 신앙을 강요해서 거기에 절대화, 우상화, 그리고 황당한 이론 안에서 모인다면 그것이 언젠가는 문제를 야기한다. 처음에는 순수한 목적으로 모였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것이 변질되면서 사회에 폐단을 줄 수도 있고 자기들끼리 집단 무의식이 일어나 사회를 위해서 공헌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사회에 해악을 끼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의 본성을 추구하되 그 본성의 순수함, 우리의 태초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그 태초의 모습이 뭐냐? 그것은 바로 사랑과 관심과 자비다. 그 사랑과 관심과 자비는 뭐냐? 조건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인간을 탄생시킨 것은 조건 없는 사랑과 관심, 자비가 우리를 만든 것이다. 그럼 우리의 본성 안에는 다 누구나 그 사랑과 관심과 자비라는 마음이 있다 이거죠. 근데 왜 그것을 못 찾느냐? 그것이 바로 윤회의 비밀이다. 태초의 순수한 마음이 없어진 이유는 생의 본성, 그러니까 생명의 본성을 회복하지 못하고 계속 윤회했기 때문이다 이거죠. 생명의 본성을 회복했다는 것은 태초의 나를 찾은 것이고, 태초의 나를 찾았다면은 윤회의 업을 통해서 업력에 끌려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원력을 갖고 온다. 원력이란 것은 뭐냐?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나는 것이고, 그 태어남은 왜 태어나느냐? 바로 사랑과 관심과 자비라는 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력으로 온 사람은 자기가 추구하는 이 삶의 일대사 안에서 그것을 추, 세상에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전하지 못하는 거지. 바로 업력으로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업력으로 끄달려온 사람은 또 다음 생도 업력에 끄달려오고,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나고 죽고를 반복한다. 근데 그 윤회의 굴레를 벗어나는 것은 뭐냐면 태초의 나를 찾는 것. 그러니까 조건 없는 사랑과 관심의 일대사를 찾는 것. 그것이 바로 불성의 일대사를 찾아서 그걸 부처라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뭐냐. 사람은 각자 다 누구나 본성 안에는 부처의 성품이 있는데 그 성품을 잃어버린 것은 윤회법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성품을 되찾는 것은 윤회법을 거슬러 올라가서 태초의 나로 돌아가는 것이다. 자, 이것을 깨달으십시오. 근데 자, 여러분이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건 뭐냐. 그러면 처음으로 태어났을 때 그때는 내가 본성을 회복하기가 쉽잖아요. 그러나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는 한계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육체를 갖고 태어났다는 것은 좋은 것도 있으면서 나쁜 것도 있는데, 육체를 가지면서 우리는 이 순수한 어떤 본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육체를 갖고 살다 죽었는데 다시 돌아가면 되는데 돌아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왜? 집착하는 거죠. 육체에 집착한다. 육체적인 삶을 집착한다. 그러기 때문에 반복되는 것이다. 그것을 깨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고 죽고가 왜 반복되냐? 그것은 육체적인 삶에 집착했기 때문이고, 육체적인 삶을, 이 삶을 행복이라 여기기 때문에 죽어도 자연의 본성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육체를 벗어난 삶으로 돌아가지 않고 않으려고 하는 거지. 그 욕망에 끄달려 또 나고 죽고를 반복하는 것이다. 이것을 잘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